여러분 반갑습니다. 씨촌입니다. 오늘은 전원주택 두 채를 3억에 살 수 있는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여기 보이는 이 두 개의 집이 되겠는데요. 저는 현장에 3월 달에 다녀와서 사진 속의 모습은 겨울 같죠. 지금은 아마 초록이 아주 무성할 겁니다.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우선 진입로는 비포장 도로입니다. 저는 우측에 있는 이 언덕에 올라가서 경매 물건을 살펴봤는데요. 집 뒤에 산이 참 멋있습니다. 이 두 집 사이의 길을 보시면은 요렇게 산으로 올라가는 산책길을 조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좀 더 당겨 보면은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은 흔적이 분명히 있습니다. 요건 아마 산짐승들 내려오지 말라고 망을 쳐놓은 것 같고, 이쪽에 멀리 보이는 풀들은 아무래도 산마늘, 명이나물인 것 같아요. 집이 두 채가 있는데요. 겉모습은 참 아름답습니다. 왼쪽에 있는 집은 2017년도식이고 오른쪽에 있는 집은 2020년도식이에요. 왼쪽에 있는 집은 경량 철골 샌드위치 판넬로 지은 집이고 오른쪽에 있는 집은 일반 목구조, 목조 주택입니다. 이 2017년도에 지은 집은 47평, 굉장히 넓고요. 목조주택은 38평, 이것도 작진 않습니다. 왼쪽 집은 땅이 359평이고요. 오른쪽 집은 땅이 191평입니다. 이 두 개의 땅이 분할된 별도의 필지이기 때문에 낙찰을 받아서 둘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거는 내가 쓰고 하나는 집을 팔아도 됩니다. 만약에 이 집을 3억에 낙찰받아서 둘 중에 하나를 3억에 판다면, 아, 이거 너무 큰 욕심인가요? 아무튼 만약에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전원주택 하나를 공짜로 얻게 되는 거잖아요. 석축 쌓아놓은 여기 앞에 땅 보이시죠? 여기 막 나무들 심어놓고 벤치 있고, 이 땅은 사실 국유지 하천입니다. 아마도 집을 지을 때 여기 하천 점용 허가를 받아서 집을 짓고 요렇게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. 그 모습을 좀 자세하게 볼까요? 요 앞에 전부 다 하천 부지인 것 같아요. 멋지게 나무도 심어놨고 벤치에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아주 멋지죠. 무슨 조각공원 같습니다. 이렇게 하천 부지를 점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 석축 쌓아놓은 것 좀 보세요. 지금 전체적으로 토목공사를 어마무시하게 했는데 토목공사 비용도 만만치 않았겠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왼쪽에 있는 집을 보시면은 우선 모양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
1층이 있고 2층이 있고 다락까지 있는 구조인 것 같아요. 지금 거실에는 벽난로가 설치된 것 같고 구들장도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. 외부를 봤을 때 전반적으로 스타코 플렉스로 마감을 하고 이쪽은 나무 붙임, 이쪽은 벽돌 붙임으로 마감해서 포인트를 준 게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다 경사지붕이어서 누수 걱정도 거의 없을 것 같고요. 조금 땡겨 보면은 지금 2017년도식인데 집이 좀 깔끔한 편인 것 같아요. 외부 균열도 없고, 물론 2017년식이라서 약간의 이렇게 먼지와 물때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관리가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 넓은 면적을 깔끔하게 관리하고 있는 정원을 보면은 주인장의 성격이 나옵니다. 아마 집 안에도 엄청 깔끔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2020년도에 지어진 38평의 목조주택. 이것도 비슷하게 지었습니다. 외부 모습을 봐도 뭐 조경석, 조경수, 마당 잔디 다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. 미쓰고 부동산 보니까 내부 사진이 있네요. 아마도 감정평가사가 찍어 놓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. 자, 거실창 반대편에 집이 보이는 걸 보니까 이 집이 이제 목조주택인 것 같습니다. 깔끔하네요. 뭐 어느 방인지는 모르겠지만 햇빛도 잘 드는 모습이고 뭐 내부도 뭐 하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지붕의 모습을 보니 2층인 것 같은데요. 뭐 누수 없고요. 깔끔하네요. 지하수 관정도 있고요. 방의 모습, 화장실도 깔끔하고요. 2층 올라간 계단의 모습이고 밖에 2층 야외 공간을 내부에서 찍은 모습입니다. 이 사진은 2017년도에 지어진 집의 주방인 것 같아요. 디귿자형 주방이 보이고 거실도 깔끔깔끔한 편입니다. 현관의 모습인 것 같은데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손 닦으라고 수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이 집 뒤에도 이렇게 거대한 공간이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다용도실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뒷마당의 모습도 아주 널찍하니 좋네요. 이거는 거실의 모습. 와, 좋습니다. 이런 내부 사진들을 봤을 때 아마 집의 내부에도 큰 하자는 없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주변 환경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집 뒤에 산이 있는데 딱 요렇게 계곡 지형이죠. 아마 요런 모습의 계곡인 것 같습니다. 계곡 지형은 비가 많이 오면 요쪽을 따라서 물이 쭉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오면 산에서 물이 얼마나 내려올 거예요?
시골에 살아본 분, 산 옆에 살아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아, 진짜 물이 그냥 엄청나게 내려옵니다. 자, 여기 사진을 보니까 길 옆에 이렇게 배수로를 닦아 놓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 배수로를 보면은 여기서 끊기죠. 현장에 가보지 않았지만 요 밑에 아마 배수관을 심지 않았을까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배수관을 심지 않으면은 물이 넘쳐서 그냥 요 위로, 그 위로 흐를 거기 때문에 아마도 요 아래쪽으로 배수관을 심어서 물길을 뺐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집 뒤에 이렇게 산이 붙어 있기 때문에 산사태 염려하실 분들 있죠. 근데 제가 봤을 때 제 경험상으로 이렇게 나무가 빽빽한 곳에는 뭐 산사태가 많이 일어나지 않고요. 요 산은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닙니다. 집에서 봤을 때 그냥 언덕 수준이에요. 보통 산사태가 나는 곳은 대부분 사람이 손으로 건들면 뭐 나무를 벤다든지 토목공사를 심하게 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산이 넘어가요. 근데 보통 이런 상태에서는 산사태의 위험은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땐. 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요 산에 붙어 있으면은 야, 산불 나면 어떡하냐, 집 홀라당 다 탄다. 그건 막을 수 없죠. 그거는 화재보험 드려야 됩니다. 건물에 대해서 화재보험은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서 여러 가지 보장 범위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집이 만약에 집 짓는데 3억이 들었다. 그러면 3억 이상 보장해주는 화재보험 들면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집의 단점을 좀 짚어보겠습니다. 우선 이 집들은 동향집이에요. 동향집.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해가 조금 들다가 오후에도 남쪽에 있는 해가 좀 들다가 이 뒤에 서쪽에 산이 있기 때문에 오후 한 2, 3시, 3시, 4시 넘어가면은 해를 가려버립니다. 특히 겨울에는 아마 일조량이 굉장히 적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단점. 여기서 왼쪽을 보시면요, 바로 앞에 축사가 보입니다. 축사는 굉장히 소형 축사인데 멀지 않아요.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큰 단점으로 여겨집니다. 경매 물건 여기에 있고 축사 여기 남쪽에 바로 있습니다. 멀지 않죠. 세 번째, 이제 도로예요. 자, 현재 미쓰고 부동산에서 국공유지 필터링을 적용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경매 물건이 이렇게 국공유지에 붙어 있는 것은 확인이 가능합니다. 보시면은 국유지 하천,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마 하천부지 점용하고 있을 거라는 제 추측이에요. 요 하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집에 들어갈 때 사용하는 길은 요 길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런데 이 땅이랑 그리고 이 땅, 이 도로가 앉아있는 땅 있잖아요. 이 땅이 다 남의 땅이에요. 그러니까 남의 땅 위에 나 있는 도로를 사용해서 결국 이 전원주택에 진입하게 되는 거죠.
이 부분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요 안쪽에도 집들이 하나, 두 개 정도 있는데 요 집이 얼마 전에 거래가 됐거든요. 아마 거래가 되고 사람이 사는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봐서는 아마 뭐 길을 막지는 않는 것 같은데 장차 어떻게 될지는 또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튼 요 경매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반드시 요 도로 문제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도로에 문제가 없어도 바로 앞에 이렇게 축사가 있어서 이게 문제입니다. 경매 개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, 제가 지금까지 여기가 어딘지 말씀을 안 드렸네요. 여기는 강원도 홍천군 화촌면 장평리라는 곳입니다. 단독주택 토지하고 건물이 일괄 매각되고 있는데 원래 감정가가 6억 4천만 원이었어요. 그런데 현재 반값 경매로 49%, 최저가 3억 1천만 원 정도 됩니다. 요 가격에 낙찰을 받는다면 뭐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바로 앞에 축사가 있죠. 다음 매각기일은 7월 8일이고요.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임차인란에 누가 있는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어서 대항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전입일자를 보니까 이 2017년도에 지어진 집이 사용 승인 받기 전에 전입을 했거든요. 아마도 이제 그 집 주인과 가족 관계가 아닐까 싶어요. 관련해서 현황 조사서를 보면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채무자 겸 소유자의 주장에 의하면 목록 번호 1번부터 5번까지 부동산, 그러니까 경매물건 전체예요. 임차인이 없다고 진술하나, 그러니까 주인이 임차인이 없대요. 춘천시청의 주민등록 등재자를 조사한 바 상기와 같이 전입이 되어 있어 주민등록 등재자를 조사하여 보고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임차인란에 이분이 있는 거예요. 참고하시고요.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 길 문제를 극복할 수 있고 요 축사도 극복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씨촌 어게인!